안녕하세요. 곰뿌야TV의 뿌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찐보까지 왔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1편, 2편을 나눴어요. 근데 제가 말 안 하고 끊어버렸지 뭐야? 아, 죄송합니다. 그래서 지금 빨리 2편에서 빨리 끝나야 되기 때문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쌈뽕하게 통과해주시고. 빨리 깨줄게요. 이거 진짜 깨야 돼. 아! 오! 오케이, 좋았어. 나 지금 한 번도 안 떨어졌어. 아마도? 1편에서 겁나 많이 떨어졌지만 2편에서는 한 번도 안 떨어지고 깨는 날 뽀야를 보여주겠어. 응? 이제 민트까지 왔다. 진짜 깨겠는데 오늘 나 이제 재민이가 아니야. 아, 진짜 무서워. 나 지금 떨려 지금. 바운스 바운스 거려요. 마음이 boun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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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unce. 오, 이제 꼭 깹니다. 아, 제발 제발. 아, 너무 힘들어. 가는 스키도 있는데. 여기서도 해볼게요. 오케이. 여기에서도 사다리 못 찍겠다. 여긴 안 되나? 여긴 안 되나? 오! 나 점프하는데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져. 아, 다음에는 shift랑 풀어도 되겠는데. 아. 뽐뽐뽐 さよなら僕の baby. 나저도 안녕!